자, 에인케렘에서 바라본 어, 지중해 일몰입니다. 일몰. 자, 요 아래쪽이 세례 요한의 그 고향이 에인케렘입니다. 에인 케렘. 저쪽에 세례 요한의 고향이 에인케렘이고요. 네. 요, 어, 저 산의 아파트 뒤에가 어, 야드바셈이라고 하는 홀로, 홀로코스트 박물관, 어, 나치에서 육백만 명이 학살당한 홀로코스트 뮤지엄이 저 아파트 뒷산입니다. 저쪽에 홀로코스트 박물관이 있고요. 요 아래 에인 케렘, 에인은 포도원이고요. 아, 에인이 샘이고 포, 어, 케렘이 포도원이죠. 그래서 포도원의 샘이라고 하는 뜻을 가진 세례 요한의 고향 사가랴의 집이 저 골짜기 아래에 있습니다. 저쪽에 아래에 있고요. 자, 어, 이스라엘의 일몰은 언제나 아, 장관입니다. 아, 그래서 저 산 너머에 이제 지중해가 있고요. 어, 지중해로 지금 태양이 에, 기울어서 내려가고 있죠. 네. 어, 여기는 지금 예루살렘에서 어, 이제 지중해 쪽을 바라봤는데, 어, 지중해 옆에 욥바 항구가 있어요. 어, 요나 선지자가 어, 이제 니느웨로 가라고 그랬는데, 예, 선가를 주고 다시스로 출발했던 항구가 세계에서 가, 가장 오래된 항구 중에 하나가 욥바 항구인데요. 그 욥바 항구가 바로 지중해 해변가에 있죠. 그래서 욥바 항구에서 어, 지중해 일몰을 바라보면 지금 바라보는 것 어, 이상으로 아주 멋있는 장관을 어, 연출하죠. 네. 자, 여기는 지금 에인 케렘 쪽과 지중해 쪽을 바라보면서 어, 촬영하고 있고요. 저 뒤에 에, 이제 건물이 하나 있잖아요. 저기가 나비 사무엘이라고 하는 아, 사무엘 선지자의 무덤이라, 기념 무덤이 있는 곳이고, 어, 저기는 어, 기브온 산당이라고 추정되는 곳입니다. 솔로몬 일천 번제를 드렸던 저 뒷산입니다. 뒷산 건물이 한 채 있죠. 그래서 기브온 산당이라고 하는 추정되는 곳이고, 어, 저 기브온 산당이 있는 곳을 어, 기쁨의 산이라고 부르는데요. 예루살렘에서 제일 높은 산이에요. 구백팔십 미터가 좀 넘습니다. 제일 높은 산이죠. 자, 그리고 여기에 산과 산 사이에 골짜기가 하나 있죠. 저희가 바로 소렉 골짜기라고 그래요. 소렉 골짜기는 어, 북쪽에 라말라 부근에서부터 시작해서 어, 이 예루살렘을 관통해서 어, 지중해까지 갑니다. 어, 소렉 골짜기는 백삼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요. 어, 삼손과 들릴라의 배경이 됐던 골짜기가 바로 소렉 골짜기가 되는데, 에, 굉장히 길어서 전부 완주하기에는 좀 위험합니다. 자, 지중해 쪽으로 어, 지금 일몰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아주 붉은 노을이 장관을 이루고 있습니다. 아, 예루살렘의 일몰 항상 이렇게 아름답고 멋있죠. 자, 예루살렘 이쪽은 아직까지 예루살렘입니다. 여기는 이제 아파트들이 쭉 있는 곳이고요. 자, 멋있죠? 자, 예루살렘에서 지중해 쪽 일몰을 촬영했습니다.